예, 여러분 이제 6장의 기타 실천 모델입니다. 여기는 기타지만 크게는 한 두 가지 모델, 역량 강화 모델하고요, 위기개입 모델 다룰 거고요. 역량 강화 모델은 실천론에서도 강점 관점과 역량 강화라는 키워드가 시험에 잘 나왔다라는 얘기했죠. 예, 그래서 좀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기개입 모델은 현대의 삶에 있어서 위기는 정말 다양한 옷을 입고 다양하게 우리 삶에 등장하잖아요. 그럴 때 사회복지사가 어떻게 위기에 반응하는 게 바람직한 개입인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차원에서 두 가지 모델을 좀 우리가 의미 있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눈에 쏙 보시면 이렇게 1, 2절이 나눠져 있죠. 역량 강화 모델 나눠 있고 그 다음에 위기 개입 모델입니다. 그래서 역량 강화 모델의 철학과 기본 개념, 모델의 과정, 그 다음에 위기개입 모델의 위기에 대한 일반적인 것, 위기의 뭐 개념이니 등등. 그 다음에 위기 상태의 발생은 어떻게 되나, 그 다음에 위기개입 모델의 특징은 뭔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상대적으로는 위기개입이 좀 더 기출이 더 되는 것 같지만 그거는 기술론에서만 그렇고요. 사실은 역량 강화 모델은 실천론에서도 강점 관점과 관련돼서 역량 강화 모델이 언급이 되고 문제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의 비중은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역량 강화 모델의 철학과 기본 개념 별 셋, 역량 강화 모델의 과정 별 둘, 둘 다. 그래서 이게 이 별을 보시면 아유 얘 좀 중요하구나라는 게 좀 오실 거고요. 특히 역량 강화 모델은 모델들은 이론에 비해서 개입 방법에 대한 정교화가 좀 잘 이루어지고 기법들이 좀 상대적으로 많은데 이 모델은 상대적으로 기법이라고 할 만한 것들은 좀 적고 약해요. 대신 개입의 과정이 되게 문제로 많이 다뤄져요. 예, 그래서 이 역량 강화 모델은 과정에서 문제가 제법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과정, 각 과정의 단계에서 어떤 것들을 어느 단계에 어떤 것들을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저랑 열심히 같이 볼 거고 거의 이 모델은 이 과정에서 문제가 많이 나온다라는 걸 강조하고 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위기개입 모델에서는 무엇보다도 위기 상태의 발생과 관련된 부분하고요. 요번 22회, 요 바로 전에도 위기개입 모델 별 셋이나 이제 달려 있는데요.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위기개입 모델 같이 보도록 하고요. 지금 기타에서 두 개의 내용들이 있는데 기출 경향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교재 119쪽이지요.
역량 강화 모델은 강점, 관점, 주요 특징, 개입 단계 등이 출제되고 있다. 실천론이든 기술론이든 꼭 출제되기 때문에 꼼꼼히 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기술론에서 역량 강화 모델이 문제가 안 나왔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실천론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실천론의 통합방법론 부분 5장인가가 기출이 가장 높은데 그 챕터의 끝부분이 바로 강점 관점과 역량 강화 모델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꼼꼼히 보셔야 되고요. 위기개입 모델은 은근히 출제 범위가 넓은 편이어서 적당히 특징만 파악해서는 답을 찾기가 어렵다. 예, 그래서 위기개입 모델은 항상 수험생들이 여기까지 공부하면 되겠지 하면 딱 그 다음 이야기가 문제로 나오는 듯한 느낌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범위가 넓다라는 생각 아래 위기개입의 특징, 그 다음에 목표, 위기 발달 단계 두루두루 공부하자라는 팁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5년간의 출제 분포를 보면 이 챕터는요, 2.0, 그러니까 해마다 각각에서 하나씩 해서 두 문제가 나오거나 어느 해는 위기개입에서만 두 개가 나올 수도 있는, 그리고 최근 5년 보니까 18회 때는 좀 특이하게도 세 문제까지도 배당이 됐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여기는 평균으로 두 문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최근 10년 핵심 키워드를 조금 보면 역량 강화 모델 6문항, 그 다음에 위기개입 모델이 상대적으로 훨씬 높죠. 13문항. 근데 이 모델이 문제가 나오는 범주가 상당히 넓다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에, 그래서 이제 적어도 이 우리 교재에 나오는 위기개입 모델의 내용 정도는 좀 숙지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하고요, 모델, 드디어 모델의 마지막 6장 기타 실천 모델을 시작해 볼 거고요. 제가 인행사에서도 그랬지만 모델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문제 풀려면 모델 간의 비교가 필요해요. 그래서 인행사에서 했듯이 여러 모델을 가로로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모델 간 비교를 또 한 축으로 둬서 같은 지표를 가지고, 예컨대 과정 하면은 같은 지표 과정이어도 정신분석 과정, 역량 강화 과정 다 다를 거 아니에요. 모델 간. 그런 것들을 표 하나 혹은 두 개로 한눈에 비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6장 기타 실천 모델 시작해 보겠습니다.